엠브이피가 굉장히 좀 빨리 이제 발표가 되는데 지금 막 뛰었습니다. 오늘의 엠브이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정우용 선수.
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멀리 가 있습니까?
네. 네.
좀 가까이 오세요. 네, 삼 라운드 <laughs> 승리했습니다. 왜 웃고 계시죠?
네. 아니요, 그 저나 그 준호나 지원이가 엠브이피 받을 줄 알고 그냥 뒤쪽에 있었는데 저가 엠브이피라고 해가지고 좀 많이 당황해서
네. 왜요? 왜 본인이 엠브이피가 아닐 거라 생각했습니까?
어 제가 생각해도 좀 쑥스러운 전투를 좀 많이 해가지고 좀 부끄럽게 이겨가지고 좀 그랬는데 받아가지고 좀 되게 당황스럽고 그래요.
네. 음. 그 부끄러운 전투를 보기 위해서 엠브이피 받았을 수도 있어요. 네. 이 라운드 때 약간 좀 팀이 우승을 하긴 했지만 정우용 선수 스스로가 느끼기에는 조금은 아쉬운 이 라운드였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이 라운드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?
어, 팀적으로는 굉장히 성공한 이 라운드였는데 어, 개인적으로는 제가 이 라운드 때 세 번밖에 못 나가가지고 굉장히 되게 아쉬웠어요.
네.
네.
네. 뭐 세 번밖에 못 나온 것도 아쉽겠지만 최근 들어 정우용 선수가 좀 많이 안 보이는 느낌들이 강했거든요.
네.
네. 그간 뭐하고 지냈나요?
어, 그냥 열심히 연습 도와주면서 <laughs> 지냈는데 원래 나올 수 기회가 많았는데 팀이 좀 삼 대 영으로 많이 이겨서 제가 못 나온 것 뿐이에요.
네. 네.
네.
음, 기량에는 전혀 문제가 없죠.
아, 오늘 보니까 좀 문제 있어, 있는 것 같기도, <laughs> 같기도 하고.
어, 이겼잖아요.
아, 좀 부끄럽게 이겨서.
네.
<laughs> 네.
뭐 경기가 준비되면 이제 바로 들어가긴 할 텐데 최근에 좀 한지원 선수에게 팀 서열 이 위의 느낌을 좀 뺏긴 것 같습니다.
네.
원래 전 정우용 선수와 김준호 선수가 원투펀치라는 생각했거든요.
네.
근데 살짝 한지원이 많이, 살짝이 아니죠. 한지원이 너무 많이 치고 올라와서 정우용의 위치가 좀 바뀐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유, 뭐 전 테란은 그냥 네, 받쳐주는 역할만 해도 괜찮다 생각해요. 워낙 종족 자체가 약해가지고.
뭐라고요? <laughs> 테란이 약하다고요?
아, 많이 약하죠.
어, 조성주는 보고 있을 텐데.
성주 빼고 밸런스 논의를 해야 돼요, 테란은.
아, 그래요?
<laughs>
밸런스는 조성주를 빼고 논의를 해야 되는군요.
그쵸, 걔는 좀 사회종족이어가지고.
아, 네, 테란 선수들이 인정하는 제사의 종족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뭐 백동준 선수와의 경기가 있었고, 음, 약간 좀 이제 아쉬운 부분들은 정우용 선수가 아이엠 월드 챔피언십도 나가서 굉장히 김준호를 꺾었는데 결과가 좋지는 못했잖아요.
네. 네.
네, 그 이후에 이야기를 좀 많이 못한 것 같아서.
아, 뭐 근데 주, 준호 솔직히 좀 준호한테 힘을 다 쏟아부어가지고 성욱이랑 할 때 좀 반 그 정신이 나간 상태에서 게임하긴 해가지고 네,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네. 어. 그냥 하얗게 불태웠군요.
네, 준호한테 좀 하얗게 불태워서.
<laughs> 네, 그래도 복수는 했으니까.
아, 그 뭐 만족. 네, 나름.
네, 되게 많이 당했었잖아요.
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자, 이때 정우용 선수의 오늘 경기가 바이킹을 굉장히 늦게 찍으면서 견제 위주로 풀어갔어요.
네.
근데 이렇게 하다가 제가 지는 테란을 진짜 많이 봤거든요.
네.
네, 근데 정우용 선수는 이길 거라는 확신이 있었습니까? 이 전략에 대해서?
어, 이런 식의 운영을 좀 이해 못하고 그냥 막 날리는 테란들은 테란들이 좀 많은데 네, 그렇게 하면 좀 역전당하기 쉽거든요.
네. 어, 그러면 약간 막 날리는 테란이 아니라 이건 생각하는 테란인가 보네요.
어, 저 근데 좀 이거는 좀 긴장 좀 해가지고 저도 좀 이번 판은 막 날리긴 했는데 <laughs> 하다 상황이 워낙 좋아가지고 예, 좋은 결과 나왔던 것 같아요.
네. 음. 좀 어, 전진 사신을 맨 처음에 시도한 의도가 굉장히 궁금합니다.
어, 이 코다라는 자, 맵 자체가 돈이 좀 잘 안 모여요. 네, 그런 것도 있어가지고 이제 초반에 좀 찔러서 토스를 좀 가난하게 시작하면은 뭐 중후반으로 넘어갔을 때 굉장히 테란이 괜찮거든요.
네.
네, 그래가지고 전진 사신으로 초반에 좀 시작했어요.
음. 아, 광물 boosting이 잘 안 된다라는 그것 때문에
네, 거의 까탈레나급으로 목해서.
네, 전진 아 그런 이유 때문에 했군요.
네.
네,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좋은 걸 배운 거 어, 들어본 것 같습니다. 근데 지속적인 견제가 들어가요.
네.
바이킹을 찍을 생각을 아예 안 하더라고요. 거의 이건 뭐 이겼다라는 생각을 애초에 가지고 있었습니까?
네, 그냥 그 사신으로 처음에 그 육 킬 한 순간 이겨다 생각했는데 좀 발전투를 많이 해가지고 <laughs> 네.
네. 네. 아마 <laughs> 발전투를 잡아줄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그때도 저희가 중계를 하면서 아 이건 뭐 이미 이겨있다.
네.
폭풍도 없고 살짝 부족한 건 바이킹이 약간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완전 대패를 했습니다. 네.
네.
어, 그 장면은 다행히 안 잡아주시는 것 같네요. <laughs> 네.
아, 다행이네요. 네, 좀
네, 정우용 선수의 어떤 그 보호를 위해, 선수 보호를 위해서 네, 저희가 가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뭐 요때는 뭐 거의 이제 승리를 확신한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.
어, 이때, 이때도 살짝 솔-, 긴장 좀 많이 했는데 이거 보고 좀 확신을 했어요.
네, 병력이 많이 없어서 정우용 선수 하면 원래 치즈러시잖아요.
네. 네.
근데 최근엔 치즈보다는 좀 지뢰 의료선을 좀 많이 쓰더라고요. 왜 안 하나요?
음, 아, 이것도 제가 만든 건데. 네.
아, 그러니까 이것도 만들었지만 그래도 치즈러시를 되게 좋아했잖아요.
네. 아, 안 통해요, 그거 요새.
안 통해요?
네. 그거 하면 안 돼요. 네.
치즈하면 지는 거예요?
네.
어.
준호 보시잖아요. 잘 막아요, 몰라도.
모든 기준이 다 김준호 나오고 조성주네요.
아, 성주는 빼고, 네, 준호, 준호를 기-, 기준 잡으면 돼요, 토스는.
아, 그렇군요.
네.
근데 이 지뢰 의료선 플레이도 정우용 선수가 만들었다라고 좀 자신하시는 겁니까?
제가 처음에 썼으니까 만든 거 아닐까요?
어, 그래요? 뭐 내가 최초다라고 생각하시는 테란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게 다 달라요. 원조 모두 맛집도 다 원조예요. 그런 것처럼.
아, 이건 제가, 제가 원조라고 자부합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지뢰 의료선 플레이를 하게 되었을 때는 정우용 표라고 붙일게요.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좋죠.
<laughs> 성주가 더 잘 쓰긴 하는데.
네, 그럼 조성주에게 뺏기는 거고요.
<laughs> 아, 그, 그럼 그건 좀 싫고.
<laughs> 네, 알겠어요.
<laughs>
뭐 삼 라운드가 이제 시작이 막 됐고 어, 기분 좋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삼 라운드 포부를 한번 밝혀주시죠.
네. 어, 이 라운드 때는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아쉬운 라운드였는데 삼 라운드 때는 좀 많이 나가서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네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지뢰 의료선을 만든 정우용 선수와 인터뷰를 나눠보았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경기를 보내드렸고요. 저희는 잠시 후에 이라, 어, 두 번째 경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중계석 받아주세요.
자, 유대현 해설도 방송 경기에서 저그 상대 메카닉을 처음 상, 사용한 거는 유대현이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고 다니거든요.
아, 제가 얘기한 게 아니라 이거는 사실이에요.
정우용 선수도 방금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은데요?
아니, 아 이건 스타 원 때.
아, 스타 원 때.
예, 이거 스타 투잖아요.
아, 그렇죠.
예, 예. 그리고 일단 중요한 얘기 나왔잖아요, 지금. 김준호 선수가 프로리그 거의 판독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연습실에서 김준호 이기면 이거 됐어.
<laughs>
이건 나가면 다 이길 수 있다.
그렇군요.
예, 라는 생각을 또 씨제이엔투 선수들이 할 수 있는 거니까, 아, 일단은 좀 확실한 이런 승리들을 씨제이엔투 선수들이 씨제이 엔투스들이 아니라 선수들이 챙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정우용 선수의 눈빛이 날카롭습니다.
네.
오늘 인터뷰를 통해서 한 가지 더 배운 것은 요즘에는 치즈 쓰면 안 된다, 이거였고요.
그렇습니다.
이어지는 매치 엠브이피 대 에스케이텔레콤 티원입니다. 최용화 대 김지성, 최재성 대 김도우, 송현덕 대 이신형, 황강호 대 박령우 선수가 경기를 치릅니다.
엠브이피는 항상 매 라운드 아쉽게 좀 플레이오프에 진출을 하지 못했었는데 이번 이 라운드 지나고 나서 뭐 고병재 선수가 들어온다든지 새로운 스폰서와 함께하다든지 많은 변화들이 있었거든요. 엠브이피의 삼 라운드 또 기대해볼 필요가 있겠네요.
그렇습니다. 자, 첫 경기 씨제이엔투스가 삼성 갤럭시를 상대로 삼 대 영 승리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고요. 저희는 잠시 쉬었다가 두 번째 경기로 찾아뵙겠습니다.
Well, I met the seventh son. He came for everyone. The day he heard the lightning in the field, I heard him clear his throat, a fork within the road. That night the Tallahatchie took the wheel. I've been throwing knives to see just where they land. Now my world is in your hands.